안녕하세요. 예, 만주창입니다. 아, 오늘은 홍천강 그 밤벌 유원지로 출조를 나왔습니다. 예, 지금 <laughs> 아무도 안 계시고요. 예, 모곡 유원지는 지금 폐쇄가 됐다 그래가지고 지금 밤벌 유원지에 나왔습니다. 예. 어, 오늘 포인트가 한 저기 정도 될 것 같아요. 제 예상에 여기가 지금 물살이 세고 요 앞에, 예, 저 앞에 소가 있는 거 보니까 아, 제가 철사리가 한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고요. 예, 물도 차갑겠지만, 예, 힐링하러 왔습니다. 예, 어저껜, <laughs> 아, 그저껜 대구에 있다가 오늘은 이 강원도 홍천에 있네요. 예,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건강들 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만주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